네, 이번 시간도 띠별 운세 준비했거든요.
네. 네.
이십일 년도 하반기 뱀띠 운세, 네, 나이대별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신사생에 스물한 살 먹은 뱀띠입니다. 자, 기사생에 서른세 살 먹은 뱀띠입니다. 예, 정사생에 사십오 살 먹은 뱀띠입니다. 예, 을사생에 오십칠 살 먹은 뱀띠입니다. 예, 계사생에 육십구 살 먹은 뱀띠입니다. 좋은 공수 내려주시고 바른 옥석 내려주세요. 음, 스물한 살 먹은 신사생의 뱀띠부터 할게요. 이 스물한 살 먹은 뱀띠, 어, 올해 참 조금 갈등을 많이 하는 시기다 이렇게 보여요. 내가 길을 여기로 갈까 저기로 갈까 공부를 할까 군대를 갈까 취업을 할까, 어, 여러 가지 갈등이 많은 한 해였다고 보는데 어떤 행로를 정하셔도 어, 괜찮습니다. 올해는 상당히 좋은 해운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군대를 가셔도 좋고 취업을 하셔도 좋고 직장을 다니셔도, 다니시는 분도 좋고, 아니면은 내가 뭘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겠다, 내가 어떤 더, 어, 뭐 자격증, 공무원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 하는 분들도 상당히 좋고, 내가 이 대학을 다녔는데 더 좀 더 좋은 대학에 편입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는 분도 좋고, 상당히 어, 공부 어, 공부나 이런 쪽으로 굉장히 올해는 좋습니다. 학업의 운이 열려있기 때문에 합격의 운이 있고요. 올해는 상당히 좋은 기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올해 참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내년에 또 시험 보셔도 괜찮고요. 내년에도 괜찮습니다. 이분들은 나가는 삼재이긴 하지만은 영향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올해 한번 어, 그 학업의 운이 열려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등용문, 학업, 음, 그 학업의 운, 그리고 내가 어떤 그, 그 자격증, 그리고 공무원의 시험, 음, 이런 시험의 운, 어, 상당하게 좋은 기운이 들어있으니까요. 올해 참 열심히 하셔가지고 한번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서른세 살 먹은 기사생의 뱀띠들이 참 올해 정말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이, 어떡하면 좋아요. 이제 답이 없을 정도로 안 좋습니다. 어, 참 죽고 싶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갖고 진짜 괴롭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언제나 끝나나. 내 이 젊은 청춘, 이 가시밭길 같은 청춘을 언제 끝내야 되나 보니까 한 안 좋으신 분들은 한 이 년 전서부터 급격히 안 좋아졌고요. 또는 음, 이 년 후 정도 또 고생해야 된 분들이 있는데, 어, 보, 보, 보통 이분들은 이 서른, 어, 그러니까 이 년, 이가 나이에 이가 되는 숫자, 그 운에 별로 좋지가 않아. 어. 스물두 살, 어? 서른두 살, 그러니까 마흔두 살 이렇게 이자가 되는 그 기운이 좋지 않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게 이 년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스물네 살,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조심하셔야 돼. 상당하게 조심하셔야 돼. 서른네 살까지. 그러니까 내년에 어, 한 가을쯤, 음, 가을까지, 가을까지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 한 구월, 팔월, 구월 되시, 되시겠네. 음력으로 한 구월 달까지는 좀 시, 예, 조심하셔야 되는데 많이 좋지는 않아요. 좋지 않아. 그래서 어, 좀, 어, 좀 축소, 축소, 조금 움츠리고 조금 축소하셔서 조금 좀 다, 내실을 좀 다시, 다지셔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움직이는 것도 좋지가 않고요. 어, 뭘 또 시작하는 것도 좋지가 않아요. 현재 이 상태에 어, 그게 이 내가 제로점, 영점이라면은 어, 좀 작게 시작하시는 거, 움직이셔야 될 상황이라면은 영점에서 작게 시작하시고, 또 내가 어떤 것을 도전을 해야 되는 분들은 학업은 괜찮아요. 학업은 괜찮은데 금전으로 피해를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영업이라든가 장사의 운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내년이, 내년 가을에 지나셔야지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혹시나 그런 어, 내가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가 있다면은, 상황이 된다면은 좀 물어서 가시는 게 좋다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흔다섯 살 되시는 정사생들, 이분 참 올해는 또 다사다난한 게 한 해였어. 작년 여름서부터 그랬다. 여름서부터 별로 좋지가 않았는데 올해 지금 여름 지났죠. 이제 거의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데 이제부터 스스로 이제 빛을 내기 시작한다 이래. 처음 작년부터 한 일 년 동안은 좋지가 않았는데 이 이제 중반기 지나서 이제 하반기 때 이 가을이 오곡이 무르익을 때쯤이면 상당하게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운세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운세는 한 몇 년은 지속이 됩니다. 뭐 십 년, 이십 년이 기-, 가는 게 아니라 이 요 운세는 한 사, 오 년은 갑니다. 그러니까 운세 잘 잡으셔가지고 올 한번 가을부터 추진해 보세요. 어디를 이동을 하셔도 괜찮고 내가 직장에 사업에 어, 어떤 운, 운도 다 따라오는 한, 한 해이기 때문에 참으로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좋고요. 어, 신, 그래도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판단하시면은 참 좋겠고요. 또 조상에서 여기 이분들은 조상의 공줄이 또 은덕이 있다 이래요. 어, 그래서 올해 참 그 줄이 그걸 제대로 한번 받아 보셔가지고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내년에 이제 뭐 저기 올해 가을 지나면은 내년부터 아주 활기찬 운세가 들어오니까 참 힘내셨으면 좋겠어. 힘드셨지만 조금만 더 참으세요. 열심히 좀 하시고 어, 그래도 조심해서 가셔야 됩니다. 운은 참 좋게 들어옵니다.
오십칠 세 되시, 되시는 을사생들, 아유 정말 자손들도 속썩여, 어, 나도 그냥 여태까지 잘 다져왔던 내, 어, 그 인생의 그 어떠한 그런 전반적인 그 길들이 조금 자갈 뭐 돌이 꼈다고나 할까, 그 길들이 평탄하지가 않았다 그래. 한, 한, 한 그, 그분들도, 이분들도 한 이, 삼 년 힘들었는데, 그래도 올해는, 그래도 그 중에, 한 이 년 중에 올해는 한 그 전, 전에는 좀 안 좋았는데, 올해는 그나마 조금 나아졌어. 어, 이, 이분들은 점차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요. 어, 올해부터는 이제 조금 한, 한 템포 좀 내가 이제 좀 움츠려 드렸던 게 이제부터 저 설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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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그런 시기다 이래. 그래서 이분들은, 이분들이야말로 이제 운은 제대로 이제 받아야 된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상당하게 음, 좋은 기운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이분들은 이제 가정의 경사도 있고, 보니까 경사가 있네. 어, 결혼을 하시는 자녀분들이 생기겠어요. 어, 자손의 경사가 있고요. 그리고 아기도 어, 우리 손주, 손주를 볼 수가 있어. 손주를, 손주를 볼 수 있는, 뭐 나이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렇다 이런 게 아니야. 집안에 경사가 있습니다. 새로운 생명이 탄생을 하거나 새로운 가정, 내 자손들이 새로운 가정을 꾸리거나 하는 좋은 경사가 들어있고요. 올해는 참 복이 많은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내년도 참 좋습니다. 어, 올해 어, 새로운 운기가 새롭게 시작되고 꽃망울이에 꽃이 피듯이 올해는 그렇게 좋은 운기가 들어오지만, 다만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돈으로 치던 몸으로 치던 건강을 잃던, 음, 또는 돈으로 내가 손해를 보던 둘 중에 하나는 어, 또 반드시 또 걸고 넘어지기 때문에 이놈의 삼재라는 거는 참 그렇습니다. 평생이 삼재 같고요. 조금 괜찮으면 또 삼재 오고, 또 괜찮으면 악재가 오고, 어, 그 뭐 인생이 다 그렇지만 좋은 게, 어, 호사다마라고 했습니다. 좋은 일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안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거 염두에 두시고 조심해서 가신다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건강 좀 챙기시고요. 자, 육십구 세 되시는 계사생들, 아, 정말 너무너무 이분들이야말로 가장 좀 안 좋은 시기다 이래요. 내가 진짜 무슨 일을 해도 어떻게 안 되고, 뭐 어떻게 다 된 밥에 코 빠뜨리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돈도 잃고 몸도 안 좋아. 어? 두 개가 다 안 좋아. 몸 상태도 많이 좋지가 않고 집안에 분란도 많고요. 속 시끄러운 그 소리, 소문, 입설, 귀설도 많고요. 저 너무 시끄러운 상황인데도 내 몸도 별로 좋지 않아. 응? 상황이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아주 바닥에 그냥 깔려 있다고 봐야 돼. 안 좋은 기운이 많으니까요. 이분들은 어, 조상님들을 잘 저기 대접을 잘 하셔서 정성스럽게 간절하게 소원 한 가지만 비세요. 간절하게 소원 한 가지 비시고, 그리고 어, 저희 같은 분들 한번 찾으셔가지고 한번 상담, 상담 한번 해보, 해보셔서 한 일 년만, 어, 한 일 년만 한번 초발언을 해서 가신다면은, 촛불 발언을 해서 좀 빌어주시고 가신다면, 뭐 그렇다고 큰 돈을 들여서 굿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좀 마음에 드시는 분한테 찾아가셔서 상담을 해서 한 일 년만 비시고 좀 가신다면은 조금 그래도 좀 큰 파도 잔잔하게 조금은 잠재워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좀 건강 챙기시고요. 가정에 속 시끄러운 일이 많으실 텐데 속상하시더라도 조금 마음을 좀 추스려 가시면서 좀 생각을 잘 해보셔가지고 빌면서 좀 일 년만 좀 빌어주시고 가신다면은 조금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